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메이플 유튜버 루시럽입니다. 오늘은 역시나 시청자 제보 돈벌이인데, 음, 요즘 굉장히 제보가 많이 들어와요. 어쨌든 어, 단톡방 닉네임 엘리시움 서른님께서 제보해주신 내용입니다. 요즘 아델을 육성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 자쿠메 튜너를 구입하고 착용 레벨 감소 이십오에서 삼십을 띄우면 적은 돈으로 천만 원에서 공추업이 달리면 사천만 원까지 수익을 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이신 거죠. 무기에서 튜너를 선택하고 자쿠메 튜너, 이러면 이제 보통 가격이 이십만 원, 그래서 뭐 백만 원을 안 넘는 선에 많이 구매를 할 수 있는데, 이 옵션들을 싹 다 구매해서 명장합성으로 착용 레벨 감소 뭐 이십오에서 삼십을 띄우면 오, 이렇게 가격이 올라간다는 그 말씀이신 것 같아요. 그리고 공추업을 띄우면 좀 더 막 비싸진다고 하고요. 근데 사실 여기를 봐서는 알 수 없거든요. 여기는 그냥 올려놓은 걸 수도 있기 때문에 시세 탭을 확인해야 진짜예요. 시세 탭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음, 일단 이것들은 싸게 올라, 싸게, 싸게 판매된 거 있고 비싸게 판매된 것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은 잘 가격을 모르시고 판매한 것 같죠? 왜냐면 이런 게 천칠백에 팔리니까. 이런 추가 옵션이 없는 것, 그 공추업이 없는 것도. 그러니까 보통 누가 알겠습니까? 착용 레벨 감소 좀 붙여진다고 가격이 비싸진다는 걸. 그래서 착용 레벨 감소 삼십만 붙어도 뭐 천칠백, 천오백, 천만 원 이상에 팔리는 것 같고, 여기서 이제 그럼 공추업까지 달리면 얼마일지 한번 보겠습니다. 기본공이 백칠이니까 일만 높여서 백팔로 검색을 일단 해보겠습니다. 어, 그랬더니 확 적어졌어요. 이게 오천오백, 이십육에 삼십 붙은 게 오천오백. 그리고 와, 이거는 거의 자법 수준인데 이게 삼 점 팔억에 팔린다고? 야, 이건 좀 심했죠? 이거는 그냥 조금이라도 세지고 싶어서 그냥 구매하신 것 같은데, 네, 이건 진짜 좀 심한 것 같습니다. 이제 제가 해야 될 건 착감이 과연 얼마나 잘 나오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봐야 되기 때문에 이것들을 어, 일단 삼십 개만 구매를 해볼게요. 삼십 개를 구매해도 하나당 뭐 사십만 원 정도에 구매한다 치면 천만 원? 천이백만 원 정도 되는 가격이기 때문에 뭐 부담이 없습니다. 마치 제가 옛날에 했던 그 백삼십 제 얼장 추호 그거랑 비슷해요. 아, 이거 백만 원에 사는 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어, 하나, 하나밖에 안 남았으니까 그냥 살게요. 이러면 이제 다 쓴 돈이 얼마냐? 음, 뭐 여기 사백? 뭐 대충 아무리 많이 쳐봤자 천오백 안 넘겠죠? 아, 천오백 정도 되려나? 뭐 천오백 정도 쓴 것 같은데 삼십 개 한번 합성을 해볼게요.
일단 명장을 찍어줘야겠죠? 명장 찍어준 다음에 이게 총 삼십 개입니다. 한번 합성을 해볼게요. 합성을 어떻게 할 거냐면 결과를 안 보고 모조리 합성을 하면 총 열다섯 개의 새로운 아이템이 생기겠죠? 그 열다섯 개의 아이템을 한번 확인해 보는 겁니다. 착감이 과연 몇 개나 달리는지. 자, 이것까지 하면 총 열다섯 개입니다. 한번 하나씩 보겠습니다. 위에서부터. 올스탯 오 퍼 착감이 안 붙었죠? 올스탯 육 퍼 착감 안 붙었고요. 안 붙었고, 안 붙었고, 안 붙었고, 공 십오 안 붙었고, 아, 착감 삼십 하나 나왔어요. 근데 추업이 좀 안 좋네요. 안 붙었고, 아, 이것도 착감 삼십에 공격력 십오 붙은 거. 어, 좋아요. 아, 데미지 칠 퍼센트인데 아깝다. 음, 이렇게 해서, 어? 아, 이것도 이십오 붙었구나. 이것도 이십오짜리. 착감이 다른 거랑 다르게 노란색으로 적혀있어서 보기가 좀 힘드네. 일단 이렇게 세 개를 먹었고, 남은 것들은 또 합성을 할 수 있죠. 그냥 무한으로 할 수가 있어요. 무한은 아니지만. 야, 이십의 데미지 오 퍼. 과연 이게 팔릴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이렇게 네 개로 끝났어요. 착감 삼십, 삼십에 공추 달린 거 하나, 그리고 그냥 착감 삼십짜리 하나, 착감 이십오짜리 하나, 그리고 이십의 데미지 오 퍼짜리. 가격을 볼게요. 자, 구매라고 검색하고 착감 삼십 짜리는 뭐 이렇게 아까도 봤지만 한 이천? 음, 이게 이천삼백이네요. 그러니까 네, 이거는 이거는 뭐 한 이천 정도에 너무 팔리지 않을까요? 이천에 놓고 착감 삼십 그냥 달린 거는 솔직히 천칠백, 천팔백까지 할 템인가 이게? 한 천오백에 올려보겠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이거 하나만 팔려도 거의 본전이에요. 이거 다 사는데 천오백 정도 들었으니까. 착감 이십오, 이십오짜리 과연 얼마일지? 오 차인데 아, 거의 천만 원 정도 차이가 나네요. 고작 이 차이지만. 이것도 한 팔백 정도에 놓고, 어, 이십에 데미지 오 퍼. 이거는 별로 안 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솔직히. 또 가격을 보면 음, 그래도 뭐 이런 옵션도 나름 팔리긴 하나 봅니다. 시세 탭을 볼까요? 이십의 데미지 오 퍼의 착, 아, 착감. 그래, 착감이 역시 중요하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착감 달리니까 바로 사천. 근데 뭐 안 달린 건 에픽인데도 오백오십. 뭐 이런 것도. 그러니까 착감 없는 거는 그냥 쓰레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사실 한 서버에서만 하는 거는 의미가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번에는 아마 유저 사십 퍼센트가 이 서버이지 않을까 싶네요. 루나 서버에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작품의 무기를 검색해 주시고요. 어, 여기는 확실히 가격이 더 저렴해 보이는 그런 모습이에요. 일곱 페이지, 여덟 페이지에 와서야 백만 원에 도달하는 모습. 원래 딱 이천만 원이었는데 뭐 아이템 팔아서 오만 원이 생겼네요. 딱 이천만 원으로 구매를 해보겠습니다. 아! 그 전에 가격부터 알아보고 가야죠. 여기는 막 백만 원 이러면 어떡해. 워낙 많아서. 그래서 착감 삼십만 달리면 오, 그래도 천만 원? 음, 천만 원 정도 하네요. 이번에 시세탭 확인. 음, 그래도 뭐 천에서 천오백 사이에 팔리는 모습. 십 달린 게 뭐 이천. 그리고 중요한 건 판매량이 굉장히 많아요. 지금 수요일 세 시 반을 지나고 있음에도 벌써 착감 삼십짜리가 열네 개인가 팔렸네요. 그리고 어제로 넘어가면 이건 다 어제 거. 그러니까 판매량이 미친다는 뜻입니다. 아델이 인기가 많은 만큼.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딱 경매장 구매칸인 삼십 칸이 다 찰 때까지만 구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거의 이천만 원이 있었으니까 음, 다 사는데 한 천만 원 정도 들지 않을까요? 이 매, 남은 매수가 천만 원쯤 될 때 구매칸이 다 찰 것 같은데. 찼냐? 찼나? 아, 두 개를 더 사야 되네. 두 개만 더 사고. 오케이, 천이백 정도가 사용됐습니다. 그리고 한번 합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착감만 띄우는 건 뭐 명장으로 안 해도 상관없지 않냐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명장으로 해야 돼, 이건. 자, 이걸로 마지막 열다섯 개입니다. 한번 확인해 볼게요. 착감 안 떴고요. 이십육짜리 추, 이것도 팔리지 않을까? 그리고 착감 없어도 이십짜리 추, 데미지 사 퍼센트 올스타. 어? 내가 못 읽고 있는 건가? 이십이 오퍼. 하지만 착감은 없고요. 뭐 착감 하나도 안 뜬 거야 지금? 착감 이십, 공 이십육.
착감 이십오에 공십오. 이게 팔릴까? 한번 이제 그러면 경매장 확인을 해볼게요. 이렇게 네 개. 삼십짜리가 천이었으니까 이십오짜리는 한 오백 하려나? 엘리시움에서도 반값이었으니까 그 정도 할 것 같은데, 어, 그래 오백보단 비싸네요. 한, 음, 칠백? 오케이, 이거 칠백이라 치고 이십오에 공추 좀 달린 거 백이십이. 음, 이 정도만 돼도 뭐 천오백? 이거 하나로도 지금 이득인 것 같아요, 보니까. 그리고 백삼십삼에 이십. 이거는 좀 좋을 것 같다. 네. 비쌀 것 같다. 한 이천? 이천오백 예상합니다. 아, 생각보다 이게 착감이 제일 중요하고 공추는 그 다음 우선, 다음 순서인 것 같아요. 이것도 천오백. 그러면 이거 세 개 합쳐서 한 사천? 삼천, 삼, 사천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냥 백삼십삼짜리 이거는 뭐 보나마나 가격을 얼마 안 할 것 같네요. 뭐 몇백? 몇십? 이백? 네, 이 정도 가격입니다. 이렇게 뭐 소소하게 돈을 벌 수가 있네요, 보니까. 그리고 와, 이거는 거의 자복 수준인데 이게 삼 점 팔오개 팔린다고? 야, 이건 좀 심했죠? 이거는 그냥.